오늘도 재밌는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재밌는 이야기를 제작하는 큰 힘이 됩니다. 조선 중기 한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한 부유한 양반가에서 우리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이 집의 며느리 선아는 22의 나이에 시집온 지 벌써 10년이 흘렀지만 아직도 자식의 그림자조차 얻지 못한 처지였습니다. 선아는 키가 작고 마른 편이었지만 그 작은 몸집 안에는 남다른 의지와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바느질에 재능이 있어 친정에서도 인정받았던 그녀였지만 시집에서는 오직 하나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이유로 모든 것이 무시당했습니다. 시어머니 정씨는 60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여전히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집안을 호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들 셋을 둔 그녀에게 손자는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특히 맏며느리인 선아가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은 집안의 큰 수치로 여겨졌습니다. 이 집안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맏며느리가 성녀란 말이냐. 정씨의 한탄은 날이 갈수록 깊어만 갔습니다. 선아는 그런 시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조선의 여인에게 자식을 낳는 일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집안의 대를 잇는 중대한 의무였으니까요. 선아의 남편 김진수는 40을 앞둔 나이에도 관직에 오르지 못해 늘 술에 의존하는 나약한 남자였습니다. 어머니의 눈치를 보며 살아온 그는 아내를 감싸주기보다는 오히려 어머니의 편에 서서 선아를 다그치곤 했습니다. 선아야, 어머니 말씀이 틀린 게 아니다. 우리 집안에 자식이 없으면 조상님들께 무슨 면목으로 뵐 것이냐? 그럴 때마다 선아의 가슴은 칼로 베어내는 듯 아팠습니다. 자신도 간절히 원하는 일인데 마치 자신이 일부러 아이를 낳지 않는 것처럼 몰아가는 것이 억울했습니다. 10년 동안 선아는 온갖 방법을 다 써보았습니다. 불공도 드리고 점도 보고 민간요법도 다 시도해 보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의 몸을 원망하며 밤마다 홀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런 벌을 받는 것일까? 하늘이 나를 버리신 것일까? 선아의 마음속에는 날마다 이런 자책과 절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아이를 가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결혼 10년째 되는 해 시어머니 정씨는 마침내 참을성의 한계에 다다른 듯 아들에게 첩을 들이라고 강하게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수야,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우리 집안의 대를 이어야 하지 않겠느냐? 첩이라도 들여서 손자를 보아야겠다. 진수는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어머니의 강요와 주변의 압박에 결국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23의 젊은 여인 춘월이 이 집의 첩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춘월은 키가 크고 건강해 보이는 여인이었습니다. 가난한 집 출신이었지만 용모가 출중하여 선택받았던 것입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선화에게 예의를 갖추는 듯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언젠가 이 집의 주인이 되겠다는 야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첩이 들어온 지 불과 2달 만에 춘월은 임신 소식을 전했습니다. 집안은 환호에 휩싸였고 정씨는 춘월을 극진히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선화에 대한 대우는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이때부터 선화의 진짜 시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춘월은 임신을 한 후 완전히 태도가 변했습니다. 선화를 대놓고 무시하기 시작했고 집안일을 시키려 들었습니다. 형님, 제가 몸이 무거우니 이 일 좀 대신해 주실 수 있나요? 겉으로는 정중한 말투였지만 그 속에 담긴 조롱과 우월감을 선화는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욱 가슴 아픈 것은 집안 사람들 모두가 이런 상황을 못 본 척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춘월의 임신이 진행되면서 선화의 처지는 날로 비참해져 갔습니다. 한때 맏며느리로서 존중받던 그녀는 이제 집안에서 투명인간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인들조차 선화의 말보다는 춘월의 말을 더 우선시했습니다. 선화 마님, 춘월 마님께서 부르십니다. 하인의 말에서조차 선화는 더 이상 존중받지 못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씨의 구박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춘월의 배가 불러올 때마다 선화에 대한 원망은 깊어만 갔습니다. 이 못된 년이 우리 집안에 무슨 재앙이라도 끌고 온 게 아닌가. 10년이나 곡식만 축내고 있으니. 선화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지만 어디 하소연할 곳도 없었습니다. 남편 진수는 이미 춘월에게 마음이 기운 상태였고 친정은 너무 멀어 소식을 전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견디기 힘든 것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밤마다 홀로 방에 누워 있노라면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정말 내가 잘못된 것일까? 하늘이 나에게만 이렇게 혹독한 시련을 주시는 것일까? 때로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고 때로는 절망에 빠져 눈물로 베개를 적셨습니다. 그러나 가장 무서운 것은 점점 자신을 미워하게 되는 마음이었습니다. 춘월이 임신 7개월에 접어들었을 때 정 씨는 마침내 선아에게 최후 통첩을 내렸습니다. 선아야, 이제 그만 이 집을 나가거라. 성녀가 집안에 있으면 태기에도 안 좋고 보기에도 거북하다. 내가 있으면 춘월이가 마음 편히 해산할 수도 없지 않겠느냐? 선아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아무리 각오는 하고 있었지만 막상 쫓겨나라는 말을 들으니 정신이 아찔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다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요? 무엇을 잘못했다고? 10년 동안 아무 쓸모없이 밥만 축내고 있는 것이 잘못이 아니고 무엇이냐? 당장 짐을 싸서 나가거라. 남편 진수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그 역시 어머니 편에 섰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음으로써 어머니의 뜻에 동조했습니다. 선아야, 어머니 말씀이. 아무래도 당분간은 내가 친정에 가 있는 것이 좋겠다. 선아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집에서 자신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10년의 세월 동안 정성을 다해 시어머니를 모시고 남편을 내조했지만 아이 하나 낳지 못했다는 이유로 모든 것이 무시당하는 현실을 말입니다. 며칠 뒤 선아는 작은 보따리 하나만 들고 그 집을 나섰습니다. 떠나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집안 사람들의 시선에는 동정도 미안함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한 가지 짐이 덜어진다는 안도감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친정으로 향하는 길은 참으로 멀고 험난했습니다. 소박맞은 딸이 돌아간다는 소식을 미리 전해들은 친정 식구들의 반응도 차갑기만 했습니다. 아이고, 선아가 소박을 맞았다니. 우리 집 체면이 말이 아니구나. 친정 어머니의 첫마디가 따뜻한 위로가 아니라 체면 걱정이었던 것입니다. 친정에서조차 선아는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이미 시집간 딸이 다시 돌아오는 것은 집안의 수치로 여겨지던 시대였으니까요. 선아야, 내가 여기 있으면 내 남동생들 장가 보내기도 힘들어진다. 어디 갈 곳을 찾아보는 것이 좋겠다. 친정 아버지의 말을 듣는 순간 선아는 정말로 이 세상에 자신이 기댈 곳이 아무데도 없다는 절망적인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며칠을 친정에 머물다가 선아는 결국 집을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작은 보따리와 친정에서 몰래 준 푼푼이 모은 돈 몇 냥이 전부였습니다. 이제 정말 혼자서 살아가야 하는구나. 선아는 고개를 떨구고 걸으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이것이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지 않을까? 더 이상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지 않을까? 정처 없이 떠돌던 선아는 한양 근처의 큰 장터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여러 객주들이 자리 잡고 있었고 전국 각지에서 온 상인들로 항상 북적였습니다. 선아는 그중 가장 작은 객주에서 방 한 칸을 얻어 머물기 시작했습니다. 객주 주인 박 씨는 60이 넘은 호라비로 선아의 사연을 듣고 동정하여 싼 값에 방을 내주었습니다. 그러나 선아가 가진 돈으로는 오래 버틸 수 없다는 것이 뻔했습니다. 마님, 혹시 무슨 일이라도 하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이 동네에는 바느질할 줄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항상 어려움을 겪고 있답니다. 박 씨의 제안에 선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어려서부터 바느질에 남다른 재주가 있었던 그녀였습니다. 시댁에서는 그런 재주도 인정받지 못했지만 이제는 그것이 자신을 살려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네, 바느질이라면 자신 있습니다. 선아는 작은 희망의 불씨를 발견한 듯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그녀는 마을 여인들의 바느질을 맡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수선일부터 시작했지만 선아의 솜씨가 알려지면서 점점 더 많은 일이 들어왔습니다. 어머, 이 바느질 솜씨가 정말 대단하네요. 한양의 침선방에서 한 것보다도 더 정교해요. 동네 아낙네들의 칭찬을 들을 때마다 선아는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시댁에서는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인정받지 못했는데 여기서는 자신이 만든 작품 하나하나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선아의 명성은 인근 마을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좋은 비단을 구해오면 반드시 선아에게 맡긴다는 소문이 돌 정도였습니다. 덕분에 생계는 어느 정도 해결되었지만 선아의 관찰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객주에서 생활하면서 그녀는 상인들의 거래 과정을 자세히 지켜보았습니다. 어떤 물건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돈이 어떻게 오가는지 모든 것을 눈여겨보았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다. 물건 하나가 이렇게 많은 사람의 손을 거쳐 움직이는구나. 선화는 남다른 눈썰미로 상거래의 흐름을 파악해 나갔습니다. 어떤 때는 같은 물건도 시기에 따라 가격이 크게 달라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객주 주인 박 씨가 선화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마님, 바느질로만 계속 살아가시기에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혹시 작은 장사라도 해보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박 씨의 제안을 듣고 선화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양반집 며느리였던 자신이 상행일을 한다는 것은 신분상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에게는 양반이라는 신분보다 생존이 더 중요했습니다. 신분이 무슨 소용인가? 그것 때문에 굶어 죽을 수는 없지 않은가? 선화는 그동안 바느질로 모은 돈을 모두 털어 작은 배 한 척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인근 농가에서 나는 쌀을 사들여 한양으로 실어 나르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서툴렀습니다. 배를 다루는 것도 쌀의 품질을 구별하는 것도 가격을 흥정하는 것도 모든 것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선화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객주에서 보고 배운 것들을 하나씩 실전에 적용해 나갔습니다. 이 아주머니 쌀질이 참 좋네요. 그런데 다른 곳보다 값이 조금 비싸지 않나요? 손님, 제가 직접 농가를 돌아다니며 가장 좋은 쌀만 골라왔습니다. 그리고 한양까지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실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선화는 정직하고 성실한 거래로 서서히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다른 상인들보다 조금 비싸더라도 선화에게 맡기면 확실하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자 선화는 배를 5척까지 늘릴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단순히 쌀을 실어 나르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의 특산물들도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선화객주라는 간판도 걸었습니다. 그러나 성공이 쉽게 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선화객주가 성장하면서 기존의 큰 객주들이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담합을 통해 유통단가를 인위적으로 낮춰 선화를 곤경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선화 씨, 우리가 가격을 이렇게 내리는데 당신도 따라하지 않으면 손님들이 모두 우리에게 올 것이오. 다른 객주 주인들의 협박 아닌 협박을 들으며 선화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들의 말대로 따라하면 손해가 너무 컸고 그렇지 않으면 손님을 모두 빼앗길 위험이 있었습니다. 이러다가는 정말 망하고 만다. 선화는 배수진을 치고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관가에 직접 납품하는 길을 개척하기로 한 것입니다. 개인 상인들을 상대하는 것보다 위험하지만 성공하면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관아의 문지기부터 시작해서 하급 관리들을 하나씩 설득해 나갔습니다. 선화는 자신의 진정성과 정직함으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 부인의 물건은 정말 믿을 만하다네. 품질도 좋고 약속도 잘 지키시고. 드디어 관가 납품권을 따낸 선화객주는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객주들의 견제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오히려 더 큰 기회를 잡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선화를 견제하려던 다른 객주들도 자신들이 가격을 너무 낮춘 탓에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담합은 자연스럽게 해체되었고 선화객주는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선화객주는 쌀뿐만 아니라 소, 인삼 등 다양한 물품을 취급하는 종합유통업체로 발전했습니다. 숙박업도 겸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금융업에까지 진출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선화객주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그녀를 쫓아낸 시어머니 정씨였습니다. 전 남편 진수가 도박에 빠져 전 재산을 탕진한 후 정씨는 궁지에 몰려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 객주 주인 나와보시오. 내 며느리가 여기서 일한다고 들었소. 정씨는 여전히 거만한 태도로 선화객주에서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하인들이 말려도 듣지 않았습니다. 내 며느리라니까. 선화라는 년이 여기 있다고. 소란을 듣고 나타난 선화를 본 정씨는 잠시 당황했습니다. 예전에 초라했던 며느리가 아니라 당당하고 품위 있는 모습으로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님, 웬일이십니까? 선화의 침착한 목소리에 정씨는 잠시 기가 죽었지만 곧 본래의 성격을 드러냈습니다. 선화야, 내가 여기서 돈을 번다면서? 어서 나에게 돈을 좀 빌려다오. 내 시어머니가 이렇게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것이 도리 아니냐? 선화는 그 말을 듣고 오히려 차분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울면서 굽실거렸을 자신이 이제는 이렇게 당당할 수 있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어머님, 저는 이미 어머님의 며느리가 아닙니다. 어머님께서 직접 저를 내쫓으셨잖아요. 성녀라고 하시면서 밥만 축낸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것은 내가 정말 아이를 못 낳아서 그랬던 것 아니냐? 그렇습니다. 저는 아이를 못 낳는 몸입니다. 하지만 어머님, 아이를 낳는 것만이 여인의 가치는 아니더군요. 저는 제 손으로 이 모든 것을 일궈냈습니다. 선아는 팔을 벌려 자신의 객주를 가리켰습니다. 이제 저는 수많은 아이들의 어머니입니다. 거리의 고아들을 거두어 키우고 있거든요. 혈연으로 이어진 자식은 아니지만 진정한 사랑으로 키우는 자식들입니다. 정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자신이 쫓아낸 며느리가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둔 것도 놀라웠지만 그 당당한 모습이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머님, 돌아가세요. 저희는 이미 남남입니다. 선아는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정 씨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그냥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선아는 마음의 짐이 한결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원망과 상처가 모두 치유된 듯 했습니다. 선화객주는 계속 성장하여 마침내 한양에서 세 번째로 큰 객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선화에게 더욱 소중한 것은 자신이 거두어 키운 아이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객주 근처에서 구걸하던 고아 한 명을 데려와 밥을 주고 재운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그 아이가 성장하면서 선아를 진심으로 따르는 모습을 보고 선아는 더 많은 아이들을 거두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어머니를 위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선아가 거둔 아이들은 모두 그녀를 진정한 어머니로 여겼습니다. 혈연관계는 없었지만 진정한 사랑으로 맺어진 가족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성장하면서 각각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여 선화객주의 핵심 인재가 되었습니다. 똑똑한 아이는 장부를 관리했고 힘센 아이는 물건을 나르는 일을 했으며 눈썰미 좋은 아이는 물건의 품질을 감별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모두가 선화객주의 소중한 가족이자 동반자였습니다. 해마다 흉년이 들면 선아는 창고를 열어 굶주린 사람들에게 쌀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병들면 약값을 대주었고 자식들이 공부를 하고 싶어 하면 서당 비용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선아 마마님은 정말 산신령 같은 분이야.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항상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거든. 동네 사람들은 선아를 마치 보살처럼 여겼습니다. 선아 역시 이런 일들을 하면서 진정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시댁에서 아이를 낳지 못해 받았던 모든 상처가 치유되는 것 같았습니다. 혈연으로 맺어진 한두 명의 자식보다 사랑으로 맺어진 수십 명의 자식이 더 소중하구나. 선아는 이제 자신의 삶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때 아이를 낳았다면 지금과 같은 삶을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이를 낳지 못한 것이 오히려 하늘이 내린 축복이었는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선아가 50을 넘긴 나이가 되었을 때 그녀가 거둔 아이들은 모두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어 선화객주를 더욱 번영시켰습니다. 어느 봄날 선아는 객주마당에 앉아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3대째가 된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선아를 할머니라고 부르는 아이들이 20명이 넘었습니다. 할머니, 저희가 할머니를 닮아서 상인이 되고 싶어요. 할머니, 저는 할머니처럼 바느질을 배우고 싶어요. 아이들의 밝은 웃음소리를 들으며 선아는 깊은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시댁에서 성녀라고 멸시받던 자신이 이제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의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선아는 자신의 방에서 일기를 썼습니다. 하늘은 나에게서 한 가지를 빼앗아갔지만 그보다 훨씬 많은 것을 주셨구나. 아이를 낳지 못한다고 절망했던 그때의 내가 지금의 나를 본다면 얼마나 놀랄까? 이제 선화객주는 한양 최고의 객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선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여전히 가족들이었습니다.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은 아니었지만 진정한 사랑과 신뢰로 이어진 가족이었습니다. 마을에서는 선아를 어머니, 마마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녀가 구한 사람들, 도움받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마을 사람 대부분이 그녀를 어머니처럼 여겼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밤 선아는 마당에서 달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시어머님, 저는 성녀가 아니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몸이었을 뿐이지요. 하지만 저는 수많은 아이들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제 손으로 일궈냈습니다. 달빛 아래서 선아의 얼굴은 평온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더 이상 누구를 원망하지도 자신을 탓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이 걸어온 길이 비록 험난했지만 결국은 가장 아름다운 목적지에 도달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아침 선아는 평상시처럼 일찍 일어나 가족들과 함께 아침을 먹었습니다. 어른이 된 자식들은 각자의 일터로 나가고 어린 손자 손녀들은 서당으로 향했습니다. 할머니, 다녀오겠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이들의 밝은 인사를 받으며 선아는 활짝 웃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행복이었습니다. 선아는 이제 60을 넘긴 나이가 되었지만 여전히 건강했고 객주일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젊었을 때의 상처와 아픔은 모두 치유되었고 이제는 오직 감사한 마음만 남아 있었습니다. 해질 무렵 선아는 객주 앞마당에서 손자 손녀들과 함께 놀아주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저녁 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할머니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좋은 할머니예요. 저희도 할머니처럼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이들의 순수한 말을 들으며 선아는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행복을 느꼈습니다. 젊었을 때 꿈꾸었던 것과는 다른 형태였지만 지금의 삶이야말로 진정한 축복이었습니다. 그날 밤 선아는 깊고 평안한 잠에 들었습니다. 꿈속에서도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고 그녀의 얼굴에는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자식을 못 낳아 버림받았던 여인 선아는 이제 수십 명의 자식들에게 사랑받는 어머니가 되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살아낸 한 여인의 아름다운 승리였습니다.